새타령을 틀려버려가지고 이런 망신이 없어요. 오늘은 생각해보니 쑥대머리를 나머지는 다 그거 했네요. 민요를 불렀네요. 보니까. 아 정말요? 감사합니다. 진짜. 굉장히 궁금한 거 없으세요? 빨리 물어보세요. 아 정말요? 상주아리랑 진짜 원래 원곡 자체가 좋아가지고 상주아리랑은 진짜 좋습니다. 제가 너무 항상 불러도 불러도 슬픈 곡인 것 같아요. 그게 옛날에 일제시대 북간도로 이주 갔던 사람들의 노래거든요. 그래서 되게 슬픕니다. 수궁가 배웠죠. 아니요, 병창은 안 배웠어요. 병창은 그 박선옥 선생님이라고 계세요. 그 오갑순 선생님 제자분이시고, 그리고 대학 와서는 위희경 선생님이라고 국립국악원에 위희경 선생님한테 견습을 따로 했었고. 병창. 진짜요? 뭔데? <laughs> 아 진짜요? 아주 제대로 된 가야금 병창을 들으면 앞에 산조도 좀 탈 거고 그러면 많이 보러 와주세요. 그냥 그 병창의 한 프레이즈로 붙여버리자라고 싶어가지고 앞에 탈 거예요. 한 조금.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이 앞에서 하실 거예요. 가야금. 감사합니다. 진짜 거기 무슨 릉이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수능. 네, 거기서 하게 되었습니다. 야외에서 악기하기가 참 쉽지는 않은데 잘 해볼게요. 10월 25일 관현악단 그 소연 누나랑 같이 하는 것도 있고 개인곡 솔로도 있고 둘이 같이 를 관현악 편성으로 불러요. 정말 멋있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잘 불러볼게요.
아 진짜 이제 좀 더 원숙미를 갖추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정원 축제. 알려드려도 돼요? 화조도 불러요. 화조도 부릅니다. 화조도. 같이 하는 곡들 웬만하면 다 하고 재밌을 거예요. 놀러 오세요. 옥녀도 보세요. 옥녀 보세요. 옥녀 진짜 재밌어요. 그리고 제 친구가 이번에 우정이가 옥녀가 돼가지고 리허설 못 되고 저도 막 이거 연습하고 저거 연습하고 하느라 리허설 못하고 전 두 페어 다 보려고요. 소연이 누나 것도 보고 우정이 것도 보려고요. 그래요. 제가 해드릴게요. 마스터클래스 하러 광주에 잠깐. 감사합니다. 이제 좋네요. 아 그러면은 나중에 또 뵐게요. 공연 재밌.